여왕의 집 79회 미리보기. 재인과 도윤의 분노 그리고 기찬과 세리의 몰락 예고가 예상됩니다. 충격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김도의 교통사고의 진범이 바로 황기찬과 강세리였던 것이죠. 78회 마지막 복원된 녹음 파일은 모든 진실을 폭로했습니다. 최자영에게 씌워졌던 누명은 흔들리고 재인과 도윤은 분노와 충격 속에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반격이 시작됩니다. 79회에서는 네 가지 흐름으로 이야기가 전개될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재인과 도윤 라인. 79회에서 재인과 도윤은 손을 맞잡고 진실을 밝히려 합니다. 더 이상 숨을 곳은 없습니다. 기찬과 세리를 향한 정의의 칼날이 곧 휘둘러질 테니까요. 하지만 기찬은 묘하게 재인을 의식하기 시작합니다. 뒤틀린 애정과 집착, 죄책감이 뒤엉킨 기묘한 감정. 이 불안한 시선이 앞으로 어떤 폭풍을 불러올까요? 두 번째, 기만과 유경, 그리고 승우 라인. 한편 황기만은 전처 유경을 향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심부름이 뜻밖의 감정으로 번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유경 곁에는 여전히 강승우가 있습니다. 새로운 삼각관계의 불씨, 그 끝은 어디로 향할까요? 세 번째, 황나라와 세리 라인. 황나라는 재인을 향해 독설을 퍼붓습니다. ex 새언니가 황씨 집안을 풍비박산 냈다며 분노하지만 정작 몰락 위기에 처한 건 세리입니다. 더 이상 거짓으로 버틸 수 없는 상황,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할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 강미란과 정오성 라인. 그리고 또 하나의 불안한 그림자. 강미란은 마지막 메시지를 남긴 채 연락이 끊깁니다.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은 아닐지 주인공들은 불안에 휩싸입니다. 이때 정오성이 나섭니다. 그는 복원된 파일을 통해 사건의 실체를 확인하고 모두를 모아 진실을 드러내려 합니다. 모든 증거의 열쇠는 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79회 클라이맥스는 진범이 드러난 뒤 모든 인물들의 관계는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정의와 악의 정면 충돌, 그리고 새로운 사랑과 갈등이 얽히는 순간. 여왕의 집 79회. 이제 폭풍 같은 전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재인과 도윤은 기찬과 세리를 법정에 세울 수 있을까요? 무너져가는 황씨 일가의 운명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모든 답은 여왕의 집 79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